이거 같이 한번 써볼까요, 여러분? 좋았던 그때가 바로 지금이지. 좋았던 그때가 바로 지금이지. 그때가 참 좋았지라는 말을 우리가 많이 한다고 했죠. 항상 과거를 돌아봤을 때는 그게 미화가 되면서, 미화가 되면서 그때가 좋았지라고 생각을 하게 되는데, 그때라고 표현하는 것도 미래의 시점에서는 그 그때가 오늘이 될 수 있다. 그렇기 때문에 항상 우리에게 중요한 건 언제다? 현재고 지금 이 순간이고 오늘이다. 네, 이거를 기억하자라는 거죠. 그 페넬로페 크루즈라는 배우가 있잖아요. 여자 배우가 있는데 샤넬 광고였던 것 같아요. 제가 영화 보다가 영화관 광고로 나왔는데 우리나라 배우 김고은 씨가 이런 식으로 질문을 하죠. 당신에게 가장 운이 좋았던 순간이 언제라고 생각하냐? 운이 좋았던 때가 언제였냐? 라고 물어보니까 이렇게 대답을 해요. Now. Always now. 언제나 지금이다. 운이 가장 좋았던 때가 예전에 배우가 발탁됐을 때, 영화가 성공했을 때가 아니고 항상 지금이다. 어, 이 배우가 괜히 멋있어 보이려고 이런 말을 한 것 같진 않아요. 원래 인생에서는 유일하게 존재할 수 있는 순간이 현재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그 배우는 이걸 잘 알고 있었던 게 아닐까. 후회 말고 추억하자. 내가 한 행동에 대해서, 실패를 했던 경험에 대해서 많은 사람들은 후회를 하죠. 저도 마찬가지고 여러분들도 마찬가지고. 근데 이거를 후회라는 측면에서만 바라보면 그게 뭔가 내 인생에서 되게 큰 오점을 남긴 거로밖에 생각이 안 되지만, 이걸 만약에 추억이라는 형태로 바라보게 된다면, 왜냐면 지나간 것은 다 추억이니까. 아, 내가 그런 실수를 했기 때문에 나중에 시간이 지나서 술자리에서 이런 얘기를 할 수가 있구나. 혹은 어, 지금 내가 성공을 했을 때 그게 자양분이 돼가지고 더 탄탄하게 내 멘탈을 키워나가고 인생도 잘 꾸려나갈 수가 있었던 거구나. 여러분들이 생각하기 나름이고 모든 건 뭐다? 해석하기 나름인 거죠. 해석하기 나름이다. 오늘 지금 당장 이 순간 자체도 시간이 지나간다, 보낸다 이게 아니라 회상하고 기억하고 기념한다라고 생각하면 좋을 것 같아요. 왜냐면 오늘도 언젠간 과거가 되니까. 미래의 시점에서는 과거일 뿐이니까. 그러니까 우리는 과거를 바라볼 때 어떻게 바라본다고요? 회상하고 기억하고 기념하잖아요. 아무리 미래의 시점에서 내가 바라본다고 하더라도 현재는 나는 되게 불만족하고 내가 아직 이루고자 하는 목표를 이루지 못했는데 그런 생각이 많이 들 수 있잖아요. 근데 그런 생각이 많이 들 때마다 어쨌든 시간은 지날 거고 어쨌든 모든 문제는 해결이 될 거고 어쨌든 여러분의 목표는 이루어질 겁니다. 그 목표가 단지 내가 생각했던 목표와는 조금 다른 형태, 다른 모양의 결말일 수는 있지만 그거는 제가 지난 시간에 어, 시크릿 시리즈에서 이야기를 했었죠. 어쨌든 여러분에게는 결과적으로 해피엔딩일 거고 미래에서는 그 힘든 오늘조차도 회상을 할 거기 때문에, 추억을 할 거기 때문에 오늘 하루를 보내면서 계속 여러분들이 주입을 하라는 거예요. 나는 지금 한편의 드라마를 감상하고 있구나, 회상하고 있구나. 그래, 그때 내가 그랬지. 그때 내가 그렇게 힘들었었지. 근데 그 시간들이 있었기 때문에 지금 내가 더 행복해질 수 있었지. 반전 없는 드라마는 없다.
이게 무슨 말일까요? 반전 없는 드라마는 없다. 어떤 드라마를 보든 어떤 영화를 보든 여러분들이 어떤 스토리를 겪든 그리고 내가 인생을 살아갈 때 반전이란 건 항상 존재한다는 거예요. 반전이라는 건 항상 존재한다. 단정 짓는 건 반전을 지우는 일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어떤 실수를 했고 어떤 실패를 했어요. 올해 내가 이루고자 하는 목표를 달성하지 못했어요. 그래서 내 인생은 이렇게 될 것이다. 내가 이런 실수를 했고 인간관계에서 이런 상처를 줬기 때문에 그 사람과 나의 관계는 엿될 것이다. 그렇게 단정을 짓는 거죠. 내 인생은 이렇게 펼쳐질 것이고 나는 이런 사람이기 때문에 이런 삶을 살게 될 것이다 라고 단정을 지운다는 건 영화 속에서는 수많은 반전이 있고 우리 삶도 하나의 영화이기 때문에 수많은 반전이 펼쳐질 건데 그걸 싸그리 무시하고 내 멋대로 단정을 지어버리는 거. 그러면 여러분 달라질 게 없잖아요. 당연한 말이지만 인생은 여러분들 스스로가 만들어 나가는 건데, 그래서 저는 목표를 이렇게 명확하게 두지 않는 편이거든요. 목표는 다양할수록 좋죠. 그리고 그 목표가 이루어지는 과정도 생각보다 다른 루트로 될 수도 있고 내가 생각했던 거랑은 다르게. 성공한 사람들이나 뭐 연예인들도 그렇고 인터뷰를 하면 혹은 그들의 책을 보면 이렇게 될 줄 몰랐다. 어, 저도 꿈에도 몰랐어요. 아, 처음에는 그냥 작게 시작했는데요. 원래 이런 일을 하고 있지 않았고 저의 꿈은 교사였는데 갑자기 전혀 다른 일에 빠져들게 되고. 연예인들 그 단골 스토리 있잖아요. 친구가 같이 오디션 보러 가자고 따라, 따라갔는데 아무 생각 없이 연예인 꿈도 없었는데 근데 갔더니 덜컥 내가 합격이 돼가지고 삼십 년 넘게 내가 배우 생활을 하고 있다든지. 이렇게 될 줄 몰랐다라는 거는 어떻게 보면 이것도 하나의 반전인 거죠. 아까 전에도 이제 이야기에서 필수 조건이 고난이라고 말을 했잖아요. 그러니까 누구나 삶에서 너무나도 힘든 시간들, 하는 일마다 다 잘 안 될 때, 그럴 때가 누구나 있잖아요. 이게 잘 안 풀릴 거라고 부정적으로 했던 시간들조차도 시간이 지나고 세월이 흐르면 이렇게 될 줄 몰랐어요 라는 말이 나올 정도로 상상 너머의 일들이 펼쳐질 거라는 겁니다. 그, 그리고 그 일들이 좋은 일이 될지 나쁜 일이 될지 여러분들이 어떻게 알겠어요? 페란 에드리아라는 그 유명한 셰프가 있어요. 세계적인 셰프가 있는데 이 사람이 그런 말을 했어요. 낭만이 없으면 창조도 없다. 되게 멋있는 말이지 않나요? 낭만이 없으면 창조도 없다. 셰프가 이런 말을 하는 게 되게 재밌었는데 그 셰프가 스페인의 굉장히 작은 시골 막 깊숙이 들어간 해안가에 있는 레스토랑을 운영하고 있었대요. 지금도 하고 있는지 모르겠는데 뭐 인지도가 거의 메시급이라고 하더라고요. 대중교통으로도 가기 어려운 그 외딴 곳에 있는데도 예약자가 너무 많아가지고 먹고 싶어도 못 먹는 그런 곳이래요. 그럴 정도로 되게 유명한 셰프고 되게 잘 나가는 그런 사람이었는데 어느 날 그 잘 나가는 가게 문을 닫아버리고 갑자기 폐업을 한 거예요. 그 문짝에 이게 쓰여져 있었다고 합니다. 네, 낭만이 없으면 창조도 없다.
실제로 인터뷰에서 그런 말을 했어요. 옛날에 이 가게를 처음 시작했을 때는 되게 재밌고 여유 있고 되게 아름다웠고 낭만 있었고 가게를 그렇게 운영을 했다는 거죠. 근데 하다 보니까 장사도 잘 되고 사람도 많아지고 뭐 그러다 보니 군사 작전처럼 돼가고 있다라는 걸 느꼈대요. 이 레스토랑이, 그리고 자기의 삶이 그러니까 너무 치열했던 거죠. 그러면서 낭만이 없다라는 판단을 내렸고, 그래서 과감히 문을 닫고, 낭만이 없으면 새로운 창조도 해낼 수 없다. 아마도 어, 레시피를 의미하는 것 같아요. 이 사람이 거의 뭐 이천 개 가까이 레시피를 발명했다고 했나? 페란 아드리아라는 이 이렇게 생긴 사람입니다. 카리스마 있게 생겼죠. 타임지 세계 백 대 주요 인물. 이거는 뭐 유명한 사람들은 다 뭐 타임지 세계 백 대 인물이래. 미슐랭 쓰리 스타 레스토랑 명단에 십사 년간 올랐고 세계 최고 식당으로 다섯 번이나 이름이 올렸고 이런 사람이에요. 갑자기 명성이 정점에 오른 이천십일 년에 돌연 낭만이 없으면 창조도 불가능하다, 그런 말을 남기고 레스토랑을 폐업했다. 폐업했네 아예. 평균 삼백십삼 대 일의 엄청난 예약 경쟁. 와, 제 라이브 방송은 이런 경쟁 없는데 아무나 들어올 수 있는. 여러분 최근에 이 낭만이라는 단어를 들어본 적 있으세요? 낭만이라는 단어조차를 들어본 기억이 없는 것 같아요. 왠지 낭만이라는 단어를 쓰는 사람은 옛날 사람 같고 오래된 그 단어인 것 같은 느낌이 들지 않아요? 그래서 저는 한편으론 제가 뭐 감상적이어서 감성적이어서 그런 건지 모르겠지만 어 뭔가 점점 우리가 낭만이 없어지는 것 같은 느낌이 있어요. 무조건 열심히 해야 되고 돈을 많이 벌어야 되고 또 행복도 마찬가지. 무조건 행복해야 되고 무조건 성공해야 되고 모든 일이 잘 풀려야 되고, 그러니까 그런 것들이 어떻게 보면 좀 인생을 너무 이 셰프가 말한 것처럼 군사작전으로 생각하게 되는 것 같습니다. 낭만이라는 게 별게 아니라 그냥 괜히 내가 뭐 감상적이고 그냥 멋있는 척하고 아니면은 현실적이지 않고 그런 이야기가 아니라 내가 힘든 일을 겪어도 그것도 인생의 일부분이고 내가 실수해도 일이 잘 안 돼도 오늘 하루가 좀 엿 같았어도 그런 하루하루들이 있었기 때문에 미래에서 과거를 바라봤을 때는 나름 괜찮은 경험이었다. 아까 그 노래 가사에서 말했던 그리 좋은 건 아니지만 또 그리 나쁜 것만도 아니었다. 이런 것 자체가 낭만적인 생각이라는 거죠. 그런 생각을 갖고 여러분들이 하루하루 살아가면 내가 조금 힘들어도 그게 뭔가 오히려 작품같이 느껴져요. 어, 되게 뭔가 로맨틱하고 이거를 되게 그냥 허무맹랑한 이야기로 생각하지 않으셨으면 좋겠어요, 여러분. 원래 인생을 하나의 작품으로 바라볼 줄 아는 사람은 되게 마음의 여유가 있고요. 그 실수나 실패조차도 힘든 순간들조차도 굉장히 즐길 수 있게 돼요. 왜냐면 우리가 작품을 바라볼 때는 힘든 거를 힘든 거로 바라보지만은 않거든요. 좋은 경험, 좋은 이야기거리, 좋은 소재라고 생각하지. 영, 하나의 영감으로 생각하지. 그죠? 여러분의 인생을 하나의 작품으로, 하나의 낭만적인 작품으로 생각을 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어, 저는 꼭 이 이야기를 하고 싶었습니다. 특히 제가 지난 주말에 차에 오면서 감상에 젖었다가 그런 결론을 내렸다고 했잖아요. 그때가 참 좋았지 하면서 과거를 그리워하거나 후회하거나 돌아가고 싶다라고 생각한 게 아니라, 아, 미래 시점에서 봤을 때는 내가 다시 돌아가고 싶은 과거가 오늘 지금 이 순간일 수도 있겠구나. 그러니까 그런 생각이 좀 빡 오니까 오늘 이 순간이 매일 마주하는 그 때로는 힘들고 지치는 하루조차도 되게 특별하게 다가오기 시작을 했기 때문에 여러분들한테도 꼭 그 말씀을 드리고 싶었고요. 어, 항상 이 말을 기억하자는 거. 네, now, always, now. 낭만이 없으면 창조도 없기 때문에 이 창조라는 거는 그 셰프처럼 요리를 발견하고 작품을 만들고 이런 것만을 의미하는 게 아니라 여러분들이 낭만적인 생각을 가질 때, 아, 때로는 실패할 수 있고 미래에서 봤을 때는 이게 하나의 좋은 스토리고 이런 낭만적인 태도를 갖고 인생을 살아갔을 때 창조적인 삶을 살 수 있다는 거죠. 네, 창조적인 삶이라는 건 여러분의 삶 자체를 굉장히 아름답게 꾸며나갈 수 있다. 네, 그런 말씀을 좀 드리고 싶었습니다. 선택하기 두려울 때는 어떻게 하면 좋을지 생각해보고 있었습니다. 선택하기 두렵은 상황 자체를 어, 낭만적인 상황으로 바라보면 어떨까요? 네, 이 말이 되게 추상적으로 느껴질지 모르겠지만, 아, 그때 내가 되게 선택하기 두려움을 느꼈었지. 되게 고민 많이 했었어. 근데 이런 결정을 내렸고, 그래서 오늘은 현재는 이런 삶을 살고 있구나. 근데 그 선택이 A를 선택하든 B를 선택하든 어, 저는 선택 자체가 중요한 게 아니라 선택 이후에 내 태도가 중요한 것 같아요. 어떤 선택을 하든 좋은 선택이었다. 나쁜 선택이었어도 나름 괜찮은 경험이었다. 이렇게 생각을 해보면 어떨까? 외로운 게 힘들어요. 외로움 힘들죠. 사람은 누구나 외로움을 느끼죠. 가, 가을, 가을도 많이 타고. 그 아까 제가 그랬잖아요. 제가 밤에 막 불 끄고 혼자 음악 들으면서 감상에 취해 있다고. 와이프가 지나가면서 또 왜 저래 이런다고 했잖아요. 그러면서 하는 말이, 아 맞다, 너 가을 타지? 맞다, 너 가을 타네. 이 날씨가 어쩐지 춥더라. 되게 제가 항상 싸워요. 이래서 이과생들은 안 돼, 공대생들은 안 돼. 와이프가 공대생이고 네가 문과의 그 어? 감성을 알아? 나 이러면서 싸우는데 어, 외롭 다라는 거는 그 외로움 시간 덕분에 그 외로움을 채워줄 수 있는 사람이나 어떤 걸 만나게 되실 겁니다. 만나게 되기 위한 하나의 과정으로 생각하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외롭기 때문에 우리는 그 외로움을 달래기 위해서 여러 가지 일들을 하잖아요. 또 여러 가지 경험들을 하잖아요. 그거 하나하나가 네, 여러분의 삶을 만들어 나가는 하나의 에피소드인 거죠. 외로움이 됐든 어떤 감정이 됐든 그 감정 자체가 부정적이라고 해서 나쁘다라고만 생각하지 마시고, 이 나쁜다고 내가 이름 지었던 감정 덕분에 이런 상황들을 만나고 저런 경험을 하고 또 이런 느낌을 얻고 그런 깨달음을 얻고, 그렇게 생각을 하시면 이게 꼭 나쁜 것만은 아니었구나 라는 생각이 드실 겁니다. 원래 사람이 배가 고파야 맛있는 걸 먹을 수 있잖아요. 배가 고파야 배부름도 느낄 수 있잖아요. 그런 것처럼 저만 이야기하는 것보다 여러분들이랑 좀 같이 생각해보고 이야기해보자라는 취지에서 질문을 이렇게 만들어 오고 있거든요. 힘든 오늘을 보낸 나에게 미래에 내가 해주고 싶은 말이 뭐가 있을까? 방송 같은 데 보면은 미래에 내가 지금의 나에게 어떤 말을 해주고 싶을 것 같으신가요? 이런 질문 많이 하잖아요. 근데 뭐 연예인만 하라는 법 있나요? 우리도 할 수 있죠. 이런 말 한마디 한마디가 오그라들 수 있지만 이런 말을 해보는 것만으로도 스스로한테 엄청나게 많은 위로가 됩니다. 어떤 말을 해주고 싶으세요? 네, 채팅창에다가 여러분 어차피 서로 모르는 사이잖아요. 끝나고 생각할 거잖아. 원래 완벽한 타인이 완벽한 타인 앞에서 나의 솔직한 이야기를 하기가 가장 쉽기 때문에 채팅창에다 한번 써볼까요? 다 지나간다. 별거 아니야. 잘했어. 오늘 수고했어. 삼성전자 사라. 꼭 이렇게 당신 이과생이지? 티지? 미래 시점에서 보면은 지금 여러분들이 쓰신 것처럼 나쁜 말을 해주지 않잖아요. 부정적인 말을 하는 사람은 없잖아요. 거의 대부분. 봐봐. 결국에 원하는 목표에 도달하는 전개일 뿐이잖아. 그렇게 심각하지 않아도 괜찮잖아. 너무 좋은데요? 자, 이렇게 여러분들 다 좋은 말만 하잖아요. 그러니까 그러니까 이렇게 말만 해주지 말고 미래의 내가 지금의 나를 바라보고 있다라고 생각하고 오늘을 보내면서 이 태도로 하루를 살아가자는 거죠. 미래의 나는 지금의 나를 이렇게 좋게 평가해 주는데 왜 현재의 나는 현재의 나를 좋게 평가해 주지 않는지, 그거를 여러분들이 스스로 많이 생각을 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아, 그때가 참 좋았지라고 말했던 그때가 바로 지금 이 순간이라면 여러분의 기분은 어떨까요? 여러분이 오늘 힘든 하루를 보냈더라도, 아직 고민이 많더라도, 너 좀 귀엽다는 저한테 한 말인가요? 아니면은 미래의 운이님이 운이님한테 한 말인가요? 저한테 한 말인 것 같아요. 이 질문을 한 저의 의도는 뭘까요? 내가 오늘을 그냥 특별하지 않은 평범한 하루, 그냥 아무 의미 없이 보낸 시간들, 꽤나 힘들었던 일상으로만 바라보지 않았는지. 근데 사실 미래에 바라봤을 때는 아, 그때가 사실은 되게 나름의 고민도 많았지만 낭만이 있었고 여유가 있었고 그런 시간들이 참 청춘이었지, 열정적이었다. 그렇게 생각하면 지금 여러분의 기분이 꽤나 어, 로맨틱하고 낭만적일 수도 있지 않을까 라는 생각이 듭니다. 마지막 세 번째 질문으로 넘어갈게요. 이제 열한 시가 다 돼가는데요. 저는 또 나 혼자 산다를 봐, 보면서 야식을 먹어야 되기 때문에 일부러 저녁도 그 미숫가루 하나 먹고 안 먹었어요. 야식 먹으려고. 왜냐면 좋았던 그때가 바로 지금이기 때문에 난 지금을 즐겨야 돼. 낭만적인 인생을 위해 어떻게 살 것인가? 여러분들이 항상 오늘 하루를 영화의 한 순간처럼 로맨틱하게 바라보면서 살 거잖아요. 네, 그런 인생을 위해서라면은 오늘 하루를 어떻게 보낼 것이고 앞으로 어떻게 살아갈 것인지를 간단하게 채팅창에다가 적어주시길 바랍니다. 살쪄요 누구야? 나의 낭만적인 계획을 살찐다라는 그런 말로 지금 훼손시키지 마세요. 그래서 저녁에 아까 미숫가루 먹었다고 말씀드렸지 않습니까? 낭만돼지 말이 심하네. 전체적으로 한번 캡처하고 싶은데 크게 보여주실 수 있나요? 어 근데 제가 이거는 녹화본 올라올 때 이 파일을 다운로드 링크를 드려요. 혹시 모르니까. 캡처 준비되셨나요? 이것도 캡처 보여드릴까요? 너 왜 이러고 있냐? 혼자 남은 생각을 좀 더 해봐야겠어요. 제가 그래서 이거에다가 항상 think란을 넣은 게 그냥 듣고 보고만 하는 것보다는 여러분들이 스스로 질문도 해보면은 또 써보고 말로도 해보고 생각을 해보면 분명히 많이 달라져요. 내 생각이나 가치관이나 혹은 힘들었던 순간들조차도 좀 다르게 해석이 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저도 스스로한테 질문을 많이 하고 대화를 많이 하는 편이거든요. 여러분들 이런 질문 많이 해주셨으면 좋겠고, 녹화본으로 보시는 분들도 어, 질문에 뭐 댓글로 답변을 해주셔도 되고, 나의 낭만이란 무엇인가에 대해서 또 생각해봐야겠네요. 네, 낭만이라는 단어 참 좋지 않나요? 멋있잖아요. 한 번뿐인 인생인데 어, 너무 진지하게, 심각하게, 계산적으로, 이성적으로 살려고 하기보다는 하나의 드라마로서 나라는 하나의 작품을 경험하고 있다. 그런 낭만적인 태도로 여러분들이 하루하루를 바라보시면은 힘든 순간들, 피곤한 일상조차도 조금 특별하게 다가오지 않을까.